미용실 유치장을 똑똑 두드리면서 안녕하십니까, 문전박대도 많이 당했습니다. 소금도 맞은 적 있어요. 저도 한때는 다 때려치우고 싶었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살아남았냐면, 영업만 하면 돈 많이 벌 수 있다고 해서 뛰어들긴 했는데, 자, 이리 뛰고 저리 뛰어도 잘 안 돼서 지금은 그냥 다 때려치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가 10년 넘게 영업해보니 영업을 때려치는 분들에게는 이 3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는 돈이 안 돼서. 영업직은 진짜 돈 많이 벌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돈 많이 벌기 위해서는 사업 아니면 영업, 이 두 가지밖에 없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쉽게 얻을 수 있는 성과만 보고 들어왔다가 실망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합니다. 이건 42.195km의 풀코스 마라톤에서 겨우 5km 정도 뛰다가 헉헉거리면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직 전체 코스의 8분의 1밖에 달리지 않은 상태인데 말입니다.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되기도 전에 포기를 한다는 것이죠. 무려 30%의 영업인들이 말입니다. 자, 실제로 마라톤에서 30km 지점을 벽이라고 부릅니다. 그 지점을 넘어야 진정한 주자가 되듯이 영업도 첫 1년을 넘어서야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진짜 성과는 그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건 이자가 이자를 낳는 복리와 비슷한데요. 처음엔 성장이 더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빠르게 커진다는 겁니다. 영업 경력 1년차와 5년 차이는 4년, 48개월 이런 숫자가 아닙니다. 2024년 잡코리아 조사에 따르면 영업직 초년생과 5년차 간의 평균 연봉 차이는 무려 2.3배입니다. 그런데 성과급까지 포함하면 상위 20% 영업사원은 최대 4배까지나 차이가 난다는 거죠. 하늘과 땅 차이란 말입니다. 당장의 실적보다 먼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물이 끓기 직전에 불을 끄는 실수를 범하지 마십시오. 물이 끓는 점은 99도가 아닙니다. 100도입니다. 1도의 차이가 실패와 성공을 가르는 구간이라는 말이죠. 임계점이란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기하는 그 임계점, 바로 그곳을 넘어서야 합니다. 경영 컨설팅을 하는 우리 회사의 신입사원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는 첫 달부터 15건이 넘는 계약을 해내 많은 급여를 받았습니다. 이는 업계 신입 평균의 거의 2배에 달하는 금액이었죠. 주변에서는 야, 영업 천재인데? 센스가 있어? 라는 칭찬을 들었죠. 그런데 4개월 차부터 실적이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의 특성상 정부 기관의 공문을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요. 특히나 지침이 자주 바뀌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항상 체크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는 그런 공부를 게을리했습니다. 결국 급여가 최저시급과 같은 200만 원대로 떨어지자 바로 영업직을 떠났습니다. 그 팀원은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첫 술에 배가 부른 나머지 제대로 된 노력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영업에도 식당에도 뭘 오픈하든 간에 반드시 오픈빨은 존재합니다. 처음에는 그 회사의 지원과 또 지인빨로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3, 4개월이 지나면 회사의 지원이 줄어드는데요. 이때 새 고객을 못 찾으면 수입이 반토막이 나기 시작합니다. 보통 이 구간 3, 4개월 내에서 영업사원들이 가장 많은 이탈률을 보입니다. 첫 번째 대안은 비상금 만들기입니다. 첫 달부터 수입의 40%는 반드시 통장에 때려 박아 놓으십시오. 저축하란 말입니다. 첫 6개월 동안은 돈 쓰지 말고 그냥 최소 생활비만 지출하라는 말입니다. 만약 기본급인 영업이라면 그것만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는 모두 저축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고객이 없어서 만날 사람이 없단 말이죠. 오늘 만난 고객 한 명이 내일에 10명의 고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레에는 이 10명의 고객이 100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 제가 방문 판매업을 시작했을 때 낮에는 요식업이나 학원, 피트니스 이런 업체들을 방문했고요. 자, 밤 7시나 8시 이후로는 유흥업소까지 찾아가며 정수기를 판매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는데요. 문전박대도 많이 당했습니다. 소금도 맞은 적 있어요. 하지만 꾸준함이 비결이었습니다. 매일같이 똑같은 동네를 방문하였고요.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자 신기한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지나가면서 미용실 유창을 똑똑 두드리면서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렸는데 지나가기만 해도 사장님들께서 먼저 인사를 하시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딱 3개월이 지나자 한 가게가 한 가게가 모두 다 저에게 정수기를 계약했습니다. 그 2km, 3km 동네에서 무려 100건 이상의 정수기를 판매했습니다. 고객의 업소, 고객의 가정, 모든 것을 제가 점령하게 된 것이죠. 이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주 한 번은 업계 모임이나 네트워킹에 참석하십시오. 이때 중요한 것은 판매하려 하지 말고 진심으로 도울 방법만 찾는 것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먼저 여쭤보십시오. 온라인에서는 업계 커뮤니티나 포럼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자주 공유하십시오. 제품의 홍보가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조언을 서로 나누십시오. 이렇게 신뢰를 쌓으면 자연스럽게 관심을 보이는 분들이 생깁니다. 그 고객에게 필요한 내용들을 간략하게 카톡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진심으로 고객의 성공을 돕다 보면 자연스럽게 소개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오늘 만남이 도움이 되셨다면 비슷한 고민을 가진 두 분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 자연스러운 부탁이 직접적인 요구보다는 효과적입니다. 자, 소개받은 고객에게는 반드시 감사의 표현을 잊지 마십시오. 소개해준 고객에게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려드리면 더욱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선순환의 구조로 만들면 고객을 만나기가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많은 영업사들이 오늘의 실적에만 집중하고 오늘 계약이 안 나오면 실망합니다. 그렇게 실망만 하다 보니 공부할 시간 없고 나가서 친구들 만나서 소주 한잔 하면서 분이나 삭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야든 간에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지식 없이 판매만 한다면 고객의 신뢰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One day two day만 할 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갈 거라면 반드시 이 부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가 아는 지인 중에 방문 판매 영업을 아직까지 거의 10년째 하고 계신 분이 계신데요. 자, 그분은 처음 6개월간에 뭐 올해 한 200만 원, 뭐 조금은 150만 원 정도를 벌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최저시급에도 못 미치는 급여를 받았다는 말이지요. 하지만 매일 아침 1시간을 상품 공부와 고객 분석에 투자했는데요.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그는 5년 후에 나를 생각했다고 합니다. 꾸준히 고객을 만나고 지식을 쌓은 결과로 이제는 올해 600에서 1000만 원 사이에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 이는 방문 판매 영업직의 상위 10% 수준을 달성한 거죠. 특히 그는 한 고객으로부터 평균 3명의 소개를 받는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정리해서 다음 시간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품의 정보만 숙지하기보다는 고객의 실질적인 고민을 해결해주는 사람이 되십시오. 한 달에 두 번은 일정을 딱 정해놓고 경쟁 제품과 우리 제품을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꿀팁! 상담을 하실 때마다 뭐 요식업 요식업, 교육업은 교육업, 도매업 도매업, 그 대표님들에게 업계 특기사항들을 물어보십시오. 그럼 공부하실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고객한테 배운 말들을 동종업계 고객을 만났을 때 활용하시면 됩니다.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의 성공이 내일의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 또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성공은 영원하지 않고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 영업 직군의 특성상 초기 성과만으로 내가 기존에 벌던 돈보다 무려 3배, 4배 돈을 벌다 보니까 안주하는 순간 뒤처지기 시작하죠. 마치 바다에서 첫 항해가 순탄하다고 태풍 하나 폭풍 하나 없이 그 잔잔한 바다를 항해할 거라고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저희 팀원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록, 기록, 기록입니다. 업무에서 실수를 하는 것보다 더 많은 피드백을 할 때가 바로 기록이 안 되어 있을 때입니다. 자, 인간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인간은 모든 것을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하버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은 맥락으로 기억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기록을 할 때 맥락만 잘 기록해도 된다는 겁니다. 의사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럼 여기에서 맥락적으로 뭐가 떠오르죠? 바로 병원, 간호사, 청진기 이런 연관된 것들이 떠오른다는 겁니다. 수백 번, 수천 번 비행을 경험한 유능한 베테랑 기장님들도 매뉴얼을 반드시 참고해서 기록을 보고 운행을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여러분의 기억을 믿습니까? 반드시 기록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도 최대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모아 여러분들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주 10분 내로 올라온 제 영상은 전문가들의 책을 10권 이상 읽고 핵심만 모아 모아 모아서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책 10권 읽을 시간을 줄여주는 채널이라는 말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이 많이 올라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여러분의 성장 속도는 빛의 속도가 될 것입니다. Never give up! 지금까지 영업왕 양사부였습니다.